안녕하세요. 복되는 정보만 드리는 복맵티비의 복집사입니다. 혹시 여러분은 복권 자주 사는 편이신가요? 저는 어쩌다 한번 사더라도 마음만은 늘 일 등이 되는 상상을 하는데요. 이제 상상이 아니라 현실로 만들어 볼 차례입니다. 오늘은 정부에서 복권 당첨 기회를 제공하는 상생 소비복권 소식을 가져왔어요. 팔월 일일부터 시월 십이일까지 전통시장이나 소상공인 매장에서 오만 원을 쓰면 무려 이천만 원의 복권 당첨 기회를 잡으실 수 있어요. 참여 방법은 간단해요. 오만 원을 사용할 때마다 응모 기회 한 장, 최대 오십만 원 소비에 대해 열 장까지 제공한다고 해요. 신청은 별도로 꼭 하셔야 하는데요. 구월 십오일부터 운영을 시작할 상생페이백 점 케이알에서 가능하고 한번 신청하면 행사기간 중 전통시장과 소상공인 매장에서 사용한 카드 결제액은 자동으로 응모가 되는 시스템이에요. 또 신청기간 중 어느 때라도 신청하면 행사기간인 팔월 일일부터 시월 십이일까지 사용한 카드액은 모두 인정해준다고 해요. 일 등은 누가 될까요? 비수도권에서 소비한 카드 결제액이 있는 신청자 중 일 등 당첨자를 뽑는다고 해요. 하지만 수도권에 사시는 분들도 괜찮아요. 행사 기간 중 비수도권 시장이나 가게에서 오만 원 이상을 쓰면 일 등 자격이 생기거든요. 이 등부터 사 등까지는 지역 구분 없이 전국을 대상으로 한 카드 소비액을 기준으로 당첨자를 뽑으며 중복 당첨은 불가해요. 당첨금은 얼마일까요? 총 이천이십오 명에게 십억 원을 지급하는데요. 등수별 당첨금도 제가 알려드릴게요. 일 등 이천만 원 열 명, 이 등 이백만 원 오십 명, 삼 등 백만 원 육백 명, 사 등 십만 원 천삼백육십오 명이에요. 그럼 다시 정리해드릴게요. 상생 소비복권은 팔월 일일부터 시월 십이일까지 전통시장과 소상공인 매장에서 소비한 누적 결제액이 오만 원 이상이면 응모기회 한 장이 생겨요. 구월 십오일부터 시월 십이일까지 상생페이백 누리집에서 꼭 신청하셔야 하고 당첨자는 시월 말에 공개하고 개별 당첨자에게는 별도로 통지를 한다고 해요.
당첨금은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앱을 통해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십일월 중에 지급할 예정이에요. 더 궁금한 점은 중소벤처기업부 소상공인 판매 활력촉진단 공사사 이영사 칠삼육일 번으로 하시면 돼요. 저도 오늘은 동네 시장으로 장 보러 가려고요. 복맵티비에서 일 등 당첨자가 나와서 복맵 명당이라는 소문이 퍼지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. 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돌아올게요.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.